세민입니다. <laughs> 진짜 오랜만이죠, 여러분. 오랜만에 같이 메이크업 영상을 찍을 생각이에요. 여기는 이제 저의 자취방. 제가 드디어 이사를 와가지고 머리를 감고 드라이를 하고 와서 얼굴이 지금 좀 약간 뜨거운 상태예요. 셀 에센스 미스트. 저 약간 미스트 같은 게 온도를 내려가게 해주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시원해가지고. 이거는 캡슐 세럼. 날씨가 건조해지고 있다 보니까 또 저 같은 건성인 분들은 스킨케어를 또 바꾸거나 더 이렇게 신경 쓸 그럴 계절이죠. 어렸을 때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절대 못 먹었는데 지금은 커피 없이는 못 살아요. 요거 제 블루투스 스피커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라디오도 되고 저 약간 이런 좀 레트로한 이런 느낌을 한번 사보고 싶었는데 그래서 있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되게 예쁘죠? 엄청 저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딸깍 하면은 여기 등이 꺼지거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는 정말 정말 건성 피부라서 이런 환절기에는 피부가 정말 잘 갈라지는 피부란 말이에요. 정말 제일 제일 중요한 게 보습이거든요. 보습감이 많은 그런 크림 제품을 찾고 있었는데 요즘 요 며칠 바르고 있는 건 이 제품이에요. 많이들 아시는 유명한 제품이죠. 바이오더마 아토덤 크림. 이 제품 진짜 올리브영 이런 데 가면 진짜 진짜 많이 보시는 제품이잖아요. 완전 그냥 이런 하얀 색깔 크림이에요. 전 이런 튜브 형식이 편하더라고요. 그냥 짜서 쓰면 되니까 뭔가 위생적으로도 <laughs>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엄청 촉촉해요. 완전 이렇게 쫀쫀한 그런 촉촉함인데 뭐랄까 저는 좀 늘 걱정했던 게 건성 피부라고 해서 뭐랄까 흡수가 빠른 건 아니거든요. 촉촉한 거를 무작정 갖다 붓는다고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렇게 촉촉하면은 파운데이션 바를 때 엄청 밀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좀 걱정을 했는데 이 제품이 흡수가 굉장히 빨라서 이렇게 촉촉해도 금방 흡수가 되니까 메이크업을 이어서 진행을 해도 파운데이션이 밀리지 않더라고요. 되게 무향 무색소로 이렇게 보시면 그냥 하얀 색깔 크림이고요. 엄청 저자극 제품이라서 좀 아이부터 어른까지 집안 가족들이 모두 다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페이스 크림이 200ml면 진짜 엄청 대용량인 거예요. 진짜 이렇게 <laughs> 제 얼굴만한데 이것도 대용량인데 더 큰 500ml가 있어요, 여러분. 저는 얼굴 피부만 건성인 게 아니라 팔이랑 다리까지 다 갈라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완전 대용량 제품이 있으니까 온몸에 완전 듬뿍듬뿍 바를 수 있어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11월 한 달 동안 올리브영에서 이 바이오더마 500ml를 구매를 하시면은 이 23,000원 상당의 이 크림까지 이렇게 증정을 같이 해드린다고 해요. 완전 가성비가 짱짱하죠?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보여드릴 게 있는데 11월 한 달간 올리브영에서 바이오더마를 구매를 하시면 이 일러스트가 삽입되어 있는 일러스트 북까지 함께 증정을 해드린다고 해요. 점점 이런 색감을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약간 파스텔 색감? 그리고 제가 이사를 오고 약간 방 꾸미기에 맛들려가지고 좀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건데 오늘 사용할 파운데이션은 지베르니 고밀착 시그니처 파운데이션 015 릴리 란젤이라는 컬러인데 이거 진짜 진짜 좋아요, 여러분. 이거 정말 정말 좋습니다. 너무 더럽다. 요 며칠 계속 사용을 했더니 콩알만치 짜서 이거를 구매를 하면 같이 주는 이런 브러쉬가 있었거든요. 원래 퍼프를 제일 좋아하는데 이 브러쉬 진짜 진짜 좋더라고요. 자국도 잘 안 남고 파운데이션이 일단 너무너무 잘 발려요. 제가 메이크업 영상을 안 올린 지가 좀 됐는데 그동안 정말 진심으로 많이 사용했던 제품들을 보여드리는 메이크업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정말 좋다고 말씀드리는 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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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겁니다. <laughs> 어때요, 여러분? 신기하지 않아요? 저는 이런 브러쉬가 파운데이션이 잘 먹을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는데 너무너무 잘 먹는 거예요. 지금 제가 여러 번 써가지고 지금 이렇게 좀 더러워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엄청 매끈하게 이렇게 돼요. 커버도 되게 잘 돼요. 브러쉬가 퍼프처럼 이렇게 뭐 먹는 양이 별로 없다 보니까 파운데이션을 그래서 조금만 이렇게 올리고 발라줘도 진짜 잘 되더라고요. 브러쉬만 따로 판매해도 될 것 같은 정도? 따로 판매하고 있나? 파운데이션 사면서 같이 받은 거라서 따로 판매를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런 눈 밑 이런 데도 약간 이 브러쉬 모양이 약간 이렇게 커브가 있어서 눈 밑 이런 데 커버하기도 좋아요. 그거 아시죠? 이제 딱 하루 일과를 끝내고 집에 오고 딱 씻기 전에 딱 거울을 봤을 때 약간 그날 괜히 더 좋아 보이고 그러긴 하지만 피부가 너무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하루 종일 돌아다니고 그랬는데도 피부가 엄청 괜찮네? 이 생각을 했어요. 수정을 전혀 하지 않아도 정말 끄떡없는 파운데이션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렇게 막 매트하지도 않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저 원래 촬영했던 그런 그냥 막 조명에서 촬영했던 그런 것보다 이렇게 자연광이 훨씬 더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늘 자연광에서 촬영을 하고 싶었는데 제가 원래 살던 집은 자연광이 잘 들어오지 않는 집이었어요. 너무 시끄러워. 앞으로 조금만 이렇게 이제 섀도우를 먼저 해줄게요. 눈썹보다 섀도우를 먼저 하는 게 더 재밌더라고요. <laughs> 이니스프리 마이 아이섀도우 뽀얀 코랄. 뽀얀 코랄이죠? <laughs> 이런 약간 코랄 색감. 브러쉬를 저기 위에 있는데 가져오기가 귀찮아. 이렇게. 사실 저는 어렸을 때는 진짜 막 진한 섀도우 좋아했는데 이런 컬러가 데일리템으로 좋은 것 같아요. 이 브러쉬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블렌딩 브러쉬거든요. 이런 게 베이스 깔기엔 제일 좋아요. 가을 하면 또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 솔솔 말린 솔방울. 이거는 워낙 유명해서 다들 잘 아실 것 같은데 아까 바른 이 영역보다 조금 더 좁은 영역에 발라줄게요. 좀 눈이 길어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뒤쪽이랑 앞쪽을 조금 더 강조를 해서
돼 있는데 웃긴 개 새끼야.
저는 사실 근데 그렇게 오렌지가 어울리는 편은 아니거든요. 가을이니까 또 이런 컬러가 땡기더라고요. 어렸을 때는 오렌지 되게 잘 발랐던 것 같은데 커서 약간 좀 메이크업도 조금 더 잘하게 되고 이것저것 좀 많이 사용을 해보면서 느낀 게 아, 나는 노란기가 많이 들어간 그런 거는 잘 어울리는 편은 아니구나라는 걸 좀 깨닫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쓰리컨스바이즈예요. 이거는 제가 이번에 3C 행사에 초대를 받았어요. 그래서 다녀왔는데 펄이 좀 들어간 이런 좀 레드 브라운 이런 컬러가 있거든요. 조금 더 여기 이런데 음영을 줄게요. 눈 가까이, 눈 뒤쪽에다가 또 그라데이션 되도록 해주고 요거 아니면 요거 발라줄게요. 여기 나을 것 같네요. 요 펄을 눈두덩이 가운데 올려줄게요. 쌍꺼풀 라인 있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짜잔 이렇게. 이거 진짜 오래된 건데 아직 있길래 집에 쓰고 있거든요. 그거 삐아 피넛 블로썸 그거 한번 사보려고요. 이거를 저는 두 가지 섞어서 그냥 하거든요. 쉐딩을 진하게 넣어도 괜찮은 계절이라고 해야 될까? 아무래도 다들 가을에는 좀 색감이 좀 짙은 그런 메이크업들을 많이들 하고 다니시는 편이잖아요. 쉐딩을 약간 좀 평소보다는 진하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 깎아버려야 돼. 애기가 또 울기 시작했어. 오른쪽도 똑같이. 제가 양쪽 대칭이 너무너무 심해서 이게 저한테는 좀 큰 스트레스예요. 사진은 그나마 보정이라도 할 수 있지 영상은 얼굴 보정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진짜 옛날에 핸드폰으로 찍고 이랬을 때는 항상 이러고 찍었는데 <laughs> 그리고 이게 제가 턱이 좀 긴 편이라서 이렇게 탁탁 쳐주세요. 방금 누가 문을 두드려가지고 촬영하다 말고 나갔다 왔는데 도를 아십니까? <laughs> 그분들이 오셔가지고. 근데 도를 아십니까가 집까지 저렇게 찾아오시나 봐요. 저는 무슨 점검하러 오시는 분들인 줄 알고 문을 열어드렸거든요. 무슨 복을 받으시라면서 좋은 말씀을 전하러 왔대요. 아, 괜찮습니다 하고 문을 딱 닫으려고 했는데 문을 잡으시고 말씀 한번 들어보세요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좀 무서워가지고 <laughs> 괜찮습니다 하고 문 닫았어요. 이렇게 코쉐딩도 끝! 두 가지 컬러 갖고 왔어요. 약간 좀 느낌이 비슷하죠? 3CE를 먼저 전체적으로 좀 넓게 바르고 웃었을 때 딱 튀어나오는 부분 여기를 중심으로. 아, 그리고 제가 최근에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간만에 진짜 많은 분들이 보러 오신 거예요. 한 100명 넘게 들어왔었는데 사실 옛날에는 더 많이들 봐주셨었거든요. 옛날에는 진짜 많이 들어왔을 때는 500명까지도 들어왔었는데 제가 라이브를 오랫동안 안 하기도 했고 뭔가 제 영상이 좀 재미가 없어졌나 봐요. <laughs> 그래서 좀 최근에는 제 라이브를 좀 보시는 분들이 되게 적었었는데 갑자기 그날따라 많이들 들어오신 거예요. 근데 약간 제 영상만 보시는 분들이 제 라이브를 처음 들어오신 분들이 되게 놀라시는 거예요. 아, 원래 세미님 이런 성격이었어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약간 왠지 모르겠는데 영상을 찍으면 사람이 좀 차분해지거든요, 저는. 근데 라이브에서는 제가 막 오도방정 깔면서 막 아! 막 이렇게 했더니 영상이랑 이미지가 실제 이미지랑 다르시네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런가요? 이러면서 영상이 더 나은가요? 아니면은 이렇게 라이브 하는 게 더 나은가요? 라고 여쭤봤더니 라이브를 하는 그런 게 더 자연스럽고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왠지 모르겠는데 이게 라이브는 댓글이 실시간으로 달려서 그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이야기를 해서 제 텐션이 올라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영상으로는 그 텐션이 안 나와. 나도 왠지 모르겠어. 반말 라이브를 했었거든요. 너무너무 재밌었는데 다음번에도 기회가 되면은 한 번 더 해야겠다. 눈썹을 먼저 해줄 건데 제가 눈썹 탈색을 너무 하고 싶은데 탈색을 다 주변에서 말려요. 하지 말라고. 아주 오래전부터 사용해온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보시다시피 눈썹이 새카매서 그리면 안 돼, 지금 이 상황에서. 마스카라로 색을 좀 밝혀줘야 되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마스카라로 컬러만 바꿔준 상태예요. 고양이상을 좋아해서 약간 올려서 그릴게요. 쭉 빼줘요, 이렇게. 위로 쫙 <laughs> 해주고 여기서 저도 옛날에 한번 나도 좀 강아지상이 되어볼까 하는 마음으로 한번 혼자 집에서 메이크업을 해보면서 연습을 하면서 나 진짜 죽을 거야. 너무 시끄러워. 옛날에 혼자 집에서 제가 연습을 한답시고 아이라인을 쭉 내려서 그려봤는데 역시 새로운 시도는 하지 않는 게 좋겠더라고요. <laughs> 완전 이런 무펄이나 아까 펄이 있었던 이런 제품을 사용을 해서 좀 블렌딩을 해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두 개를 섞어서 합시다. 이렇게 아이라인 위로 덮어주기도 하고 아이라인을 좀 이렇게 블렌딩을 해주면서 여기 쌍꺼풀 뒤 라인을 좀 이렇게 채워줘요. 여기 있잖아요. 점막을 채우는 이 자리를 이렇게 얇은 브러쉬로 살살살살 음영을 주세요. 여러분들께서 저의 연한 메이크업을 좋아해 주셔가지고 최근에는 좀 그런 것들을 올렸었던 것 같은데 간만에 이렇게 하니까 또 기분이 새롭네요. 저는 좀 바짝 찝는 뷰러를 좋아해요. 미쳤다. 애기들이 진짜 서로 울면서 싸우기 시작했다. 제가 저희 엄마한테 들었는데 제가 어렸을 때 저랬대요. 저 진짜 동네에서 유명했대요. 잘 우는 애로. 가만히 놀다가도 악쓰면서 울고 그랬대요. 그래서 엄마가 진짜 늘 그렇게 말씀하세요. 진짜 너는 별종이라고. 여태껏 살면서 저만큼 그렇게 우는 애 아직도 본 적이 없대요. 아, 근데 그건 기억난다. 유치원 때 저는 점심시간 때 항상 도망쳐서 집에 왔었어요. 걸어서 한 5분 거리였거든요. 저는 낮잠 자는 게 너무너무 싫은 거예요. 근데 애들 다 낮잠 재우잖아요, 유치원에서는. 도망갔어요, 집으로. 그래서 나중에 선생님들도 포기를 했대요. 제가 살았던 곳이 되게 되게 시골이었어가지고 약간 위험하거나 그렇지는 않았거든요. 처음에는 선생님들이 못 가게 막으니까 제가 바닥에 누워서 뒹굴면서 울고 이래가지고 이러다가 실신하겠다 싶어서 그냥 집으로 보내줬대요, 선생님들이. 제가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매일매일 그냥 집으로 간 거예요. 점심시간만 되면 애들 자면은 나는 이제 집으로 가는 거지. <laughs> 그리고 유치원에서 간식 같은 거를 매일 나눠줬어요. 저는 그럼 애들이 그걸 먹는 동안 그걸 아껴놓고 안 먹은 다음에 그걸 먹으면서 집에 갔어요, 그냥. 그리고 점심시간 끝나면 다시 학교 가고 다시 유치원으로 돌아가고. 진짜 예쁜 코랄이에요. 이렇게 번지게.
입술을 최대한 많이 음파할 수 있는 그 정도로 음파 이렇게 해줘요. 그리고 여기를 약간 이렇게 흐리게 문질러서 해줘요. 그리고 여기 입술 산 사이 있잖아요. 산 사이를 이렇게 뭉개뜨려줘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오버립을 하기 위해서 이런 좀 바탕으로 이런 연한 컬러들을 깔아서 입술 라인을 좀 넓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메인 컬러를 바르는 편이에요. 그리고 3CE 제품. 이게 다 너무너무 가을 컬렉션이 전체적으로 너무 잘 뽑혀가지고 소개시켜드리는 거예요. 이것도 3CE lip 컬러 909번. 완전 매트하더라고요. 완전 크레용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딥한 컬러거든요. 이런 거 바르면 오히려 얼굴이 더 까매 보여서 맨날 좀 핑크 섞인 그런 컬러들을 발랐는데 나름 또 가을이니까 괜찮지 않을까 해서 발라봤는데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걸로 약간 입꼬리를 만들어줄게요. 입꼬리를 약간 올라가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끝. 제가 그때 올리브영에서 발견을 했을 때는 이게 한 5,000원, 6,000원 돈 했던 것 같은데 친구는 이거를 외국에서 1,000원에 사왔어요. 그래서 선물이라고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손바닥에 이렇게 부어서 사용을 해야 되더라고요. 올려주는 거죠. 이렇게 슥슥. 가을이 오긴 왔나 봐요, 여러분. 이젠 진짜 사실 가을보다 겨울을 더 좋아하긴 해요. 전 약간 추운 거 잘 견디는 편이라서 저는 그런 겨울 특유의 그런 게 좋거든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실지 모르겠는데 겨울 특유의 따뜻함이 있어요. 여름의 더움과는 다른 추운 계절에서 오는 따뜻함 같은 게 전 너무 좋아요. 이번엔 개가 짖네. 야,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스타일링을 마치고 와서 엔딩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저는 고데기를 하고 왔어요. 어떠신가요? 열심히 땡글땡글 말아봤는데 <laughs> 고데기도 하고 이렇게 메이크업 다 끝내고 왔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발전하고 좋은 영상을 많이 가져올 수 있는 세민이가 될게요. 여러분들 모두 모두들 행복하시길 바라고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